지금부터 파업 팔 주차, 총파업 오십이 일차 전국 언론노조 KBS 본부 전국 조합원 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 남성 삼 초간 발사! 잠깐만 이분들께서 요구하고 격려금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.
얼마 전까지만 해도 KBS 망하라고 저는 저주 많이 했습니다. 왜 그랬는지 알지요? 예. 오직 제가 보는 KBS는 엠비의 최고 시중을 잘 드는 사람들이더라고요. 그 이름이 비슷하죠. 누구하고. 최시중하고 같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엠비 시중을 하도 잘 들어서 저건 존재해야 될 이유가 없다. 국민의 세금 가지고 이번 기회에 제대로 된 KBS가 되길 바라고.
아마도 오랫동안 싸워야 된다는 그런 감각이 보입니다. 그래서 우리 종교인들이 할 수 있는 게 뭐 있을까? 잘은 못해도 끈질기게는 잘해요. 단식을 한번 해도 쓰러질 때까지. 대부분 여기 다 장가도 안가고 그런 분들이라 한번 하면 정말 끈질길 때까지.
저희들이 씨피 자리에 있으면서도 사실은 어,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. 그 팀원들이 씨피님이라고 부를 때 씨파라고 욕 안 먹기도 하고, 저희들이 있어야 할 자리가 이 자리인데 회사에 주군 노릇 하는 게 참 방송인으로서 언론인으로서, 언론인으로서 참 부끄럽고 참 많이 쪽팔렸습니다. 김인규가 퇴진하는 그날까지 목소리 높여서 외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러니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원래 이렇게 이제 늦게
합류했다. 부장들도 대기하라. 대기표는 몇 장 없다. 빨리 오면 용서한다.